이 미새끼 또 대학원 바이럴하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석사라도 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. 첫 번째, 석사는 영어로 마스터다. 그래서 졸업하면 우주 마스터라고 불릴 수 있다.
잘 보고 배우게.
Mastery가 괜히 우주류 검술을 갈기는 것이 아니다. 하 간지가 난다. 두 번째, 찍먹이 가능하다. 보통 석사는 이 년이면 졸업할 수 있는데 학문적으로 찍먹하기 좋은 기간이다. 군필자는 군대 한 번 더 갔다 온다고 생각해라. 세 번째, 우주비행사가 되려면 석사 이상이 필요하다. 최소가 석사이므로 대부분 박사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번에 계획된 아르테미스 이 호의 경우 승무원 전부가 석사로 마스터의 힘을 보여준다. 네 번째, 대한민국 상위 십오 퍼센트가 될 수 있다. 이천이십사 년에 마스터가 된 사람들이 약 팔만 팔천 명 정도 되는데 이는 전체 졸업자 수의 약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의 비율이다. 연봉으로 따지면 약 칠천만 원으로 실제로는 연봉 칠백만 원이지만 그 마음만은 풍족하다고 할 수 있다. 다섯 번째, 이런 영상 배설하는 놈도 했는데 님들이 못할 리가 없다.
대학원생이 될 수 있을까요?
자기 자신을 내려치지 말고 당당하게 대학원 입학을 해보도록 하자.
아니죠. 나는 언제나 대학원생이 될 수 있을까요? 아니죠.